응, 나는 지적이어서 영어로 하는 거야.
다시 옷이나 입어볼까?
응, 옷 안 입어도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파란색 입어야지 이번엔. 뭐야?
예,
아 씨발 이거 잠시만, 이거 주황색이랑 파란색 이거 관상용이네?
이 주만 원정대 빨리 출발이나 하죠.
누구 마음대로 원정대 이름이 그렇게 그따구로 지으래.
이 주만 원정대 파이어.
파이어 님이.
예,
님들 큰일 난 부분.
예.
뭐예요?
가시죠.
어, 야, 이거, 이거, 하- 이거, 이거 뭐냐, 저 오른쪽에 상점 버튼 누르고 부스트 누르면 이 게임 돈으로 저거 살 수 있네요.
와, 점프 속도 낙하저항 줄타기 눈사태 무적.
아, 뭐야 이거 씨발.
아니, 그러면 이거 속도 사가지고 존나 빨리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시간 제한 있는 거 아니야? 삼 분 이렇게 저거?
그래, 시간 제한 있지. 삼 분이지, 당연히.
그럴 거면 돈 모아가지고 저거 나 씨.
뭘 사는데요?
서원이는 펭귄 옷을 산다는 꿈이 있고 저는 제 새끼
근데 옷, 옷 어디 파는데? 나도 옷 보고 싶어.
왼쪽
아까까지 쳐본 거 아니었나?
안 봤어, 안 봤어.
왼쪽에 그 옷 모양 누르면 옷 살 수 있음.
아, 뭐 여기 말하는 거였어? 난 또.
나의 꿈은 제일 비싼 선글라스를 사는 거고 서원이의 꿈은 어 씨발!
근데 그 펭귄, 펭귄 옷이 어디인데?
오씨 좆될 뻔했네.
아, 이거 풀세트?
아, 배동현 너 빨리 도태됐다고 빨리 와.
야야 저기 태양 떠오른다.
으악.
우와 이것이 석양?
이 석양은 해가 질 때 말하는 건데.
저금마 씨발 저게 해가 지고 있는 걸 수도 있지. 저게 남쪽인지 서쪽인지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지금 오전 일곱 시인데 해가 뜨고 있지 않을까요? 질 리는 없잖아요.
저금마 뭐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님들 왜 저 버리고 가시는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는 정답이 아닌가?
저 왜 저 버리고 가시는, 왜 저,
어, 한번 걸러, 걸러 가보세요.
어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laughs>
우와 우와 어.
멀리서 좋은 구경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남았네. 그래도 안 죽었죠?
야, 저 사다리 흔들리는 거 뭐야? 저거 그냥 가도 돼?
뭐가 흔들려?
사다리 흔들리잖아. 가면 되잖아, 여기.
어, 씨, 저 얼음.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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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어, 주말에 뒤져.
주말에 죽었어?
<laughs> 주말에 죽었어.
우와.
이 새끼 뭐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뒤지네.
아니, 저거 얼음 존나 어려워.
어, 아니야.
방향이 막 꺾여가지고.
아니야.
어, 여기 캠프랑 가까운데 기다려 드릴까요?
네.
계속 가죠.
저기요. 그쪽은 저희 캠프 도착하고 나서 뒤진 거고요.
그게 아니고, 저를 안 기다리고 지금 가셨으면서 제가 왜 기다려야 하냐.
그거는 그쪽이 무슨 장애물에 걸려서 늦은 게 아니라 에미디진 쇼핑몰 쳐보느라고 늦은 거여가지고 안 기다린 건데.
오케이, 인정! 기다려드리겠습니다.
어, 야, 근데 여기 가만히 서 있으면 떨어져서 움직여야 되겠네. 일단 여기서 벗어나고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얼음 통과할 자신 없는데.
네.
어, 야, 배동이 여기 유리 이거 밟고 있으니까 사라짐.
아, 잠깐만.
예,
아, 나, 나 초코바하고 안 챙겼는데?
예,
좆됐다.
이거 한 번 밟았다고 바로 녹아버림.
예.
아, 사다리 이거 흔들리는구나.
되게 크게 크게 없어져. 야, 그래서 다음 방향이 어딘데?
아, 씨발, 또 떨어졌어.
저기야?
또 떨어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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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지나가? 다시 어냐? 기다리면?
그러면 됨. 어, 어, 어.
우,
왜 나만 얼음 이거 존나 어렵냐?
근데 길이 길이 어찌? 주말에 넌 병신이잖아.
너만 어려워, 너만. 리얼 크크. 야, 야, 잠시만 여기인 것 같은데?
어?
아, 됐다.
야, 잠깐만, 동굴이 들어가는 길이 좀 있는데? 세 개인데, 세
그니까, 그니까,
얘들아, 나
네?
그니까. 어.
기다려주는 거 아니었니?
어. 야, 나, 어, 나, 나 이쪽으로 가본다?
야, 아, 자, 들어가지 마. 같이 들어가자. 여기 동굴이 좀 입구가 많네. 어, 바로 들어가 버리셨네. 나도 들어가야지.
얘들아, 나 기다려주는 거 아니었니?
<laughs>
얘들아, 나 지금 얼음 빙판길 사이를 달리고 있단다.
예, 예, 이, 이, 이,
선생님, 빨리 와주세요.
가고 있어요.
저는 목숨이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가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얼음 녹네?
뒷부분, 씨발.
우와.
오, 예, 부금, 부금.
우와.
어, 어, 어.
어, 이거는 삼 인칭으로 해야 되겠다.
선생님, 저, 저 무서워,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씨, 물소리.
심오한데?
오, 이거 물에 들어간다고 데미지 아니지?
야, 야, 이, 입구 어디로 들어가셨죠?
전 배동현은 제일 왼쪽이고 저는 왼쪽에 두 번째고.
아무 때나 들어가도 다 이어져요. 오, 씨, 깜짝아. 너 왜 거기서 나와? 너 왜 거기서 나오냐고.
예?
야, 너 왼쪽으로 가라.
오케이?
어, 똑같은 길이야.
어, 여기 길 아닌데요.
얘들아, 같이 가자.
아니, 그게 아니고, 서원씨 이거 길 맞나요?
어,
어,
먼저 가주시죠.
맞네요. 잠깐만, 여기 미로인데 씨발 이거? 약간 개 개미굴 느낌 나네.
나 이쪽으로 감. 나 이쪽으로 감.
정말 기다려준다고 했으면서 정말 너무해.
야, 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아니네.
아닌가? 이거 아닌가?
너 어느 쪽으로 들어갔어?
너 간 데서 오른쪽. 여기 맞는 것 같아. 야, 근데 장성아, 우리 분명히 일행이 한 명 더 있지 않았냐?
어? 또 구들장 짱박이가 여기 있었네. 아, 씨발.
아이고, 이런 씨. 여기까지 따라올 정도면 끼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음악이? 야, 저 앞에 표지판 있다. 오.
오케이. 다 왔네, 다 왔네. 근데 우리 캠, 어?
아!
예, 어?
어, 나도 나왔다.
아닌가?
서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혹시 사망하셨나요?
등산 도중 배동현 실족사.
뭔 소리야 이거? 뭐 째지는 소리 들리.
동현아, 거긴 행복하니?
배동은 살 째지는 소리. <laughs> 응, 난, 어, 난 왔어. 응, 응, 응. 대통령이 시체 보여. 응,
디코 스크린샷 한번 봐주세요.
응, 정의 구현당한 거야. <laughs>
디코 스크린샷 한번 봐주세요.
<coughs> 이거 현질하시죠?
그 얼마 안 한, 얼마 한다고 그거를 사- 현질하시죠 그냥. 현질하고 그 액세서리도 좀 사시고 뭐 그러면 되시.
우와! 여기 시작 지점인걸? 저, 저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지금부터,
밑에 실제 봐.
저 누구 시체?
저 지금부터 따라갈 테니까 거기서 딱 기다려주세요. 저 여기 시작 지점부터 따라갈게요.
어 뭐야? 야 이걸 반대로 가야 된다고? 어, 아 나 피 따랐어. 어 육 퍼센트 남았어.
어, 어, 주말에 곧 뒤져.
아씨 젖었네. 아 성현이 피 뭐냐?
저 사십칠이요.
아니 아니 그 생명.
전 한 번도 안 뒤졌죠. 님들이랑 다르니까.
좆대네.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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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동현아 여기선 너의 머리카락도 안 보인단다.
님들 저 지금부터 여기서 시작, 출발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뭐 느긋하게 갈 테니까 빨리 오세요.
제 화면 한번 봐주시죠. 여기 그리운 곳 나오는데.
저는 뒤는 안 돌아보는 사람이어가지고.
잠깐만, 배동 가면 안 보여지는데 너무 멀리 있어서 그런가?
<laughs> 아니 피 어떻게 채워 씨발.
어, 주말에도 마지막 생명인데 좆됐죠?
음 생명 하나 남아있죠?
좆돼버렸죠?
한 명 아직 찬스 한 번 더 있죠?
저 그냥 여기서 그저께 카메라 하나 볼게요.
빨리 쫓아오시죠.
어, 펭귄이다, 펭귄.
<clears throat> 겨우 캠프 두 개 차인데.
그래.
기다려 주실 건가요?
어 바로 다음 캠프 나왔다.
기다려 주실 건가요?
그, 뭐야, 이번에 왜 이렇게 짧아?
에 가, 가방맨 펭귄 있는데 저거 뭐야?
야, 그래. 내가 아까 짧다 했잖아. 내가 아까 얼음만 건너면 금방이라 했잖아.
응. 야 얘 왜 가방 메고 있냐?
야, 배돈 너도 금방 오면 되겠네.
근데 나는, 근데 난 거기서부터 시작이 안 돼.
어, 야 가방 클릭되는데? 어?
어?
뭐야? 배지 얻었다 배지.
에너, 나 에너지 바, 에너지 바도 얻었어.
티켓 티켓인. 아 이거 에너지 바야? <clears throat> 실제로 남극에서는 펭귄한테 저렇게 가방을 매가지고 이런 걸 하는 걸까?
어, 이게 뭐야.
비행기 뭐야 씨발.
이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그 동현 씨 기다려줘야 되나요?
근데 기다리기엔 좀 하루 왼종일 걸리지 않을까요?
그 너무
오케이.
저희 자고 일어나면 와 있을 것 같은데.
동현 뭐, 오, 십 분이면 충분하겠니?
<laughs> 다른 게임 하다 올까요? 동현이 여기까지 캠프 오는 동안.
저 갈 자신이 없는데요.
혼자서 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 어쩔 수가 없죠. 정상은 저희까지 갈, 저희 둘이서 가나요?
오케이! 그러면 하, 둘이서 에이펙스 하고 있으시면 가겠습니다.
저 뭐야? 정말 뒤지 소리.
야, 야, 주말에 니가 그 오에스 어렵다는 거 내가 한번 해볼까? 멀티로.
가죠?
오케이.
저, 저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그 화면은, 화면은 제 거 카메라 띄워놓고 오스하세요. 간간히 제 근황 보게.
에이, 저 로블록스 껐는데.
그쪽 너무 멀리 있어서 인식이 안 돼요.
나는 니네 거 되는데?
나 배동현, 동현 일삼팔이니까 내 화면인데? 어, 난 컴퓨터 좋아서 그것도 켜놓고 오에스도 켤 거야.
음, 나도 둘 다 켤 수 있는데 그냥 껐어.
너 엄마 없냐?
뭐야, 방 만들기. 아, 됐다.
와, 여기 그리운 곳이네, 그리운 곳.
비밀번호. 비밀번호 일이삼 주망쿤스로 주망쿤스 게임. 어, 뭐야, 방 안 파졌어.
님들 저 삼 분 동안 속도 빨라지는 거 바로 살까요?
그러다 또 뒤지는 거 아니시죠?
그니까 이거 속도 주체 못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점프력도 높아지면 속도 주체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이, 아이, 그러면 좀, 이, 좀 이따가 그 산 부분에서, 산 달리는 부분에서 쓰겠습니다.
이거 생명 팔았으면은 <laughs> 이것도 마- 많이 팔았다.
갑자기 오천 원 주고 생명 안 산 게 후회되네요.
그냥 오천 원 지르시지 그랬어요.
어, 내가 너처럼.